안녕하십니까, 방구석 대장장이 돈큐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고데기 수리 의뢰가 들어온 모습이죠. 이렇게 생긴 고데기는 처음 보는데 머리카락 물결 잡을 때 쓰는 건가요? 네, 여튼 이것도 전원이 안 들어오는 상태입니다. 이 고데기는 나사가 숨겨져 있어요. 딱 눈에 보이지 않고 숨겨져 있고, 왠지 이렇게 보이는 마감재를 제거하면 그 안에 나사가 숨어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네, 역시나 숨어 있죠. 여기도, 이것도 나사가 맞네요. 나사. 네, 여기도 네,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. 여기 위에도 나사가 있긴 한데 이것 때문에 걸려서 나사를 못 푸니까 일단 밑에 거부터 풀어보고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도록 하죠. 나사를 풀어내니까 여기는 열리려고 하는데 밑에 부분은 벌어지지가 않네요. 뭘로 고정되어 있으려나? 일단 카드 가지고 살짝 벌려 보겠습니다. 아하, 요 스티커 아래에 또 나사가 또 있었네요. 아, 이런 이렇게 숨겨놓으면 못 찾지. 아무튼 이렇게 뚜껑을 열었고요. 기판을 보았을 때 육안상 터져 있거나 문제가 돼 보이진 않거든요. 그런데 전원이 왜 안 들어올까? 이렇게 되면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게 전선이겠죠. 전선. 자, 부러졌다. 부러졌어. 어떡해. 다음에 생각하기로 하고, 자, 한번 살펴볼까요? 전기가 잘 흐르는지. 네, 한쪽은 잘 흐르고 전원이 잘 흐르는데, 아, 그러면 얘가 문제일까요? 이제 또 잘 흐르고, 요 스위치도 전기가 잘 흐르네. 아, 그러면 뭐가 문제일까요? 모르겠네. 모르겠어. 여기서 약간 제가 의심스러운 게, 여기 우리가 온도를 설정하는 기계식 조절이라 해야 되나요? 가변 저항이라 해야 되나요? 얘의 저항값 신호를 받아서 RC 회로가 판단하에 요 히터에 전원을 공급해 줄 것 같은데요. 여기 뒤에 저항들을 찍어 봤을 때 저항이 안 찍히는 거 보니까 얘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 느낌입니다. 진짜 느낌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이런 소자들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더 두고두고 살펴봐야 되겠습니다.
아, 큰일 났습니다. 원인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교류 220V가 어디까지 들어온지 테스트기로 확인을 하다가 제가 측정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. 교류 220V가 DC 회로에 들어가면서 소자가 폭발을 해버렸어요. 아, 진짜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줄 알았는데요. 테스트기 때문에 이렇게 회로가 폭발할 수 있다는 것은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. 저는 테스트기로 찍으면 뭐 아무거나 찍어도 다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런 경우가 생기네요. 상태를 보시면 다이오드가 날아가면서 이 일대를 완전히 초토화시켜 버렸어요. 이 고데기의 주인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참 씁쓸합니다. 이 고데기 수리는 실패! 감사합니다. 이상 돈큐였습니다.
Can't build it. Something's in the way.